아닌 게 좀 공개하는 거 아닌, 진짜 아닌 것 같아. 연어의 정수에서 추출한, 제가 막상 써보면은 너무 아파요. 진료실에서는 딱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은 기본적으로 그런 문제다. 참 쉽죠? 안녕하십니까, 홍서영 원장입니다. 요새 날씨가 부쩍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이런 날씨에는 우리 피부도 수분을 잃고 건조해지고 거칠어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 다들 많이 찾으시는 시술이 있죠. 바로 리쥬란인데요. 요새 같은 날씨에 리쥬란이 왜 도움이 되는지, 리쥬란은 대체 어떤 시술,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리쥬란에 대한 핵심 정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선 리쥬란이 뭔지, 왜 이렇게 유명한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리쥬란은 스킨 부스터의 일종입니다. 스킨 부스터란 말 그대로 우리 스킨 피부를 부스트해주는 영양제 같은 개념의 시술입니다. 스킨 부스터에는 리쥬란 말고도 뭐 쥬베룩이라든지 스컬트라 같은 다양한 시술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리쥬란은 연어의 정수에서 추출한 폴리뉴클레오타이드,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원료가 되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리쥬란은 다양한 효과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우선은 당연히 디엔에이 성분이다 보니까 우리 피부가 재생이 될 때 세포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리쥬란이 처음 피부에 들어가면 우리 섬유아세포, 피부 엄마세포를 촉진하기 때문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다양한 피부 구성 물질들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흉터 치료에도 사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 피부는 끝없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많이들 아시는 자외선이라든지 일상생활에서의 마찰, 건조함 등에 의해서 계속해서 다치고 있는데, 이런 피부가 입는 데미지들을 줄여주는 역할, 항염 효과라고 하죠. 미세한 염증들을 줄여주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생기는 색소라든지 광노화, 잔주름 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참 쉽죠?
원장님, 그렇다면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리쥬란의 효과는 디엔에이 성분이 들어오니까 피부가 자라오르겠죠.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피부의 turnover 주기가 정상화가 돼서 평소에는 내가 진피가 얇고 건조하고 힘이 없던 피부, 각질이 쌓여있던 피부도 피부가 자라오르면서 자연스럽게 각질을 밀어내고 피부 결이 좋아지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또 우리 피부는 얼굴의 가장 마지막 가죽주머니 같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피부가 두꺼워지면 자연스럽게 탄력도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늘어진 부분, 얇아진 부분도 훨씬 힘있게 탄탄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쥬베룩도 유명하잖아요.
그쵸.
리쥬란과 어떤 점이 좀 다를까요?
우선 성분이 다르죠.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는 성분이고, 쥬베룩은 피디엘엘에이라는 고분자 화합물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료실에서는 딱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은, 너는 피부가 조금 예민하고 진정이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조금 재생이 덜 돼서 생기는 그런 문제다 하시는 분들께는 리쥬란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예민할 때, 붉을 때, 건조할 때 많이들 찾으시는 그런 시술이고요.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고분자 화합물, 콜라겐 씨앗이라고 설명을 드려요. 이 시술을 넣어줬을 때 조금 차오르는 느낌을 원한다, 그래서 나는 잔주름이나 모공이 좀 신경이 쓰인다 하시면은 쥬베룩에 조금 더 포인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쥬란 유지기간이 어떻게 될까요?
음.
리쥬란은 제가 막상 써보면은 사람마다 워낙에 지속기간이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서 막 흉터 치료다 하면 그때만 쓰셔도 충분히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건조하다 하시면 사실 건조함을 느끼실 때마다 오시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기본적으로는 삼삼삼이라고 설명을 드려요. 처음 세 번은 삼 주 정도, 그러니까 한 달 정도 간격으로 세 번 받아주시고, 우리 피부가 이 효과를 조금 잡고 있을 만한 힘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세 달 간격으로 유지관리 하시는 게 좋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리쥬란 아픈가요?
아프죠. 리쥬란 너무 아파요. 진피층에 직접적으로 주사를 넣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워낙에 신경 말단부가 많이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들어갈 때 진피층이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되게 화끈거리고 아픈 느낌을 받으시지만, 요새는 그래서 인젝터로 조금 덜 아프게 주입을 해드린다든지, 저희가 되게 가는 니들, 삼십사 게이지 니들이라고 하는데요. 시중에 있는 가장 얇은 니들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 압력도 조금 덜하고 받으시는 분도 조금 덜 불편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작용은 없나요?
부작용이랄 거는 특별히 없는데, 아무래도 주사 시술이다 보니까 나는 멍이나 티가 나면 안 된다. 특히나 이렇게 진피층 딱 들어갔을 때 생기는 그 특유의 엠보 현상 때문에 다운타임이 짧게는 이, 삼 일 정도, 길게는 일주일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 앞두고는 조금 텀을 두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리쥬란 어떤 사람이 받으면 좋을까요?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조금 예민해서 내가 건조하고 피부가 얇고 약간 만졌을 때 흐늘흐늘하다, 탄력이 떨어진 느낌이 신경 쓰시는 분들이 받으시면 되게 좋습니다. 오늘은 피부과에 관심 있다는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리쥬란에 대해서 한번 핵심만 짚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궁금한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